아빠고 가장이니까. 나는 아빠고 가장이니까. 이 말이 마음에 남습니다. 오늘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하시죠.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제목을 어떻게 해서 뽑게 됐냐. 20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거, 이게 행복이죠. 또 성공이고 또 그리고 복받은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복 있는 사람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좀 같이 나눌 텐데요. 요한계시록은 성경 66권 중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성경이 66권인데 구약이 몇 권이죠? 39권, 신약이 27권. 그래서 구약 3 곱하기 9, 3, 9, 27 이렇게 해서 보통 새신자들 양육할 때 가르치거든요. 구약이 39권, 3, 9, 신약 27권 이렇게 해서 66권이 성경입니다. 성경 안에는 여러 부류의 내용들이 있는데요. 역사서가 있습니다. 역사서. 그 다음에 시가서가 있습니다. 시가서. 또 복음서가 있죠. 예수님의 일생을 기록한 복음서. 또 편지 형식의 서신서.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예언서가 있습니다. 구약에도 예언서가 나오고요. 신약에는 예언서가 딱 한 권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상당히 중요한 책입니다. 또 어려운 책입니다. 예언의 말씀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해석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단들이 꼭 이용해 먹는 책 중에 하나가 요한계시록입니다. 해석하기에 따라서 전혀 엉뚱하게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단체에서 요한계시록을 강의한다 그러면요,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정통 교단에서 제대로 그 교단 신학을 통해서 수십 년간 수백 년간 걸러진 그런 요한계시록 강해 말고 그렇지 않은 다른 요한계시록 강해는요, 위험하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데 참여하면 안 됩니다. 이단자들이 꼭 이용해 먹는 게 요한계시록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한 계시의 내용, 본격적인 예언의 내용 이전에 나오는 그런 서론과도 같은 내용인데요. 이 속에는 예수님께서 당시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에 쓴 편지의 내용입니다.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이런 교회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정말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인가? 어떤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인가 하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훌륭한 사람인지, 복 있는 사람인지 발견해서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시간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복 있는 사람은 이기는 사람입니다. 이기는 사람. 우리 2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시작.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이기는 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기는 그에게. 여기 이긴다는 말은 어떤 의미죠? 내가 다른 사람하고 주먹싸움 해가지고 이겼다. 그게 이기는 게 아니죠. 다른 사람하고 말다툼을 해가지고 내가 이겼다. 그거 이기는 거 아니죠. 말다툼해서 이겨서 뭐 하겠습니까? 여기서 이긴다는 말은 뭐냐면 이겨낸다, 극복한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어려움을 통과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겨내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 문제가 없는 나라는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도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가정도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혹시 인류 역사상 문제가 전혀 없었던, 고난이나 환난이 없었던 그런 나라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교회 중에 문제가 전혀 없는 그런 교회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겉으로만 봐서 혹시 피상적으로 봐서 모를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문제가 없는 교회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없는 가정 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문제가 없는 사람을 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하다 하더라도 문제가 다 있습니다. 인격적인 문제가 있고 어떤 사회적인, 경제적인, 또 자녀의 문제, 문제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게 마련이지요. 문제는, 중요한 것은 좋은 나라는 문제가 없는 나라가 아니라 문제가 있을 때 힘을 합해서 이겨내는 나라가 좋은 나라입니다. 좋은 교회, 훌륭한 교회는 문제가 없는 교회가 아니라 문제를 만났을 때 말씀과 기도로 이겨내는 교회가 좋은 교회고 복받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좋은 가정은 문제가 없는 가정이 아니라 문제를 이겨내는 가정이 좋은 가정입니다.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복 있는 사람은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지혜롭게 이겨내는 사람이, 그 사람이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우리나라는 수많은 인류, 우리 역사를 보면은요, 우리나라만큼 외부의 침략을 받은 나라가 없습니다. 일본이 침략을 했죠. 중국이 침략을 했죠.
그렇게 정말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나라입니다. 6.25 전쟁을 겪었습니다. 민족끼리 서로 싸워가지고 죽고 죽이는 전쟁. 일본 사람들에게 36년 동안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 가운데 이완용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못되고 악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는 정말로 쓸모없는 나라고 우리나라는 떠나야 될 나라고 못된 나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문제가 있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나라에는 도둑놈도 있고 사기꾼도 있고 악한 자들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좋은 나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요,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세계의 10대 경제 강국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에 있으면 잘 모르지만 한번 밖으로 나가보십시오. 그러면 한국을 다 부러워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에 경제 대국을 이룰 수가 있는가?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 1위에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참 좋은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그리고 사람들이 배우러 옵니다. 그 나라, 우리나라를 떠나면 다 애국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다 애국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만큼 좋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번에 프리미어 10이라고 하는 야구 대회를 했습니다. 세계에서 야구를 제일 잘하는 12개 나라를 뽑아가지고 대회를 했어요. 우리나라가 결승에 올라가가지고 미국을 이기고 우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준결승전에서 일본을 만났어요. 일본은 항상 우리하고 이렇게 숙적이잖아요. 그런데 8회 말까지 우리가 3대 빵으로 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9회 초에 4대 3으로 역전시켜서 이겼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대한민국으로 하는 나라가요, 근성이 있는 나라고 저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2002년 월드컵 때 4강에 들어갔는데요. 그때 얼마나 우리 백성들이 서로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하나가 돼가지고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해방됐을 때, 일본의 지배를 받다가 해방됐을 때 사람들이 다 거리를 뛰쳐나와가지고 막 즐거워하고 소리 지르고 외쳤는데 그때 모습을 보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분을 제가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어려움이 많았죠. 문제는 그것을 이겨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존재하는 것이고 훌륭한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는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이상한 나라 아닙니다. 좋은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복 있는 사람이란 뭐냐? 문제와 어려움을 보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비난하고 비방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싸우고 이러는 나라는요, 좋은 나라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뜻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는 그런 나라, 그런 교회, 그런 가정, 그런 사람이 진짜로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기는 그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또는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식었습니다. 문제가 다 교회들마다 7개가 다 문제가 있는데요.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시험이 있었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우상 숭배와 간음이 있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교회 지도자들이 타락했습니다. 사데 교회는 형식적인 신앙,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차지도 덥지도 않는다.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교회마다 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겨내는 교회는 복된 교회요, 훌륭한 교회요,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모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저는 우리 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 훌륭한 교회, 복 있는 교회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우리 교회가 1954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지금 61년째 됐습니다. 지금까지 61년을 지내오면서 어려운 일이 왜 없겠습니까? 고난과 슬픔과 아픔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금 이 자리에 우리 교회가 존재하고 있다는 자체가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요, 훌륭한 교회요, 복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이 땅에 있다가 사라졌습니까? 그러나 우리 교회가 여기에 존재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우리 교회가 성전 건축을 이뤄냈다는 데에 대해서 정말 복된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건축하다가 중단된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건축을 아예 시작도 못하는 교회도 많습니다. 우리가 건축하면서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니지만, 지금이 또 어려움이 없는 것, 지금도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성전 건축을 이루어냈다는 자체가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작년인가요? 우리 교회에 장공공 목사님 오셨습니다. 장옥공 목사님, 장경동 목사님 말고 그분이 오셨는데요. 그분이 부흥회 와가지고 아직 건축 들어가기 전인데 얼마나 많이 충고를 해줬는지 몰라요. 건축은 이렇게 해야 되고, 뭐 누구를 어떻게 하고, 뭐 충고를 저에게 엄청 많이 해주고 갔습니다. 그런데요, 그분 교회가 성전 건축하다가 멈췄습니다. 성전 건축하는 거 쉬운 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힘을 모아서 성전 건축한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번 부흥회, 지난 주간에 부흥회 강사 목사님이 오셨죠. 그분이 오셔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성전 건축한 모습을 보고 지역은 당진인데 예배당은 압구정이라고. 여러분, 압구정 가보셨어요? 저는 이제 장충단교 부목으로 있을 때 그 다리 하나만 딱 건너면, 한남대교만 딱 건너면 바로 압구정이거든요. 압구정은요, 최첨단입니다.
모든 대한민국의 문물이 처음 들어가는 곳이고 압구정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보더니 우리 예배당을 둘러보더니요, 아, 지역은 당진인데 예배당은 압구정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교회 예배당을 잘 졌습니다. 할렐루야. 잘 졌어요. 물론 완벽하게 100% 좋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하자, 보수할 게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그림으로 볼 때 이렇게 잘 지은 교회가 없습니다. 여러분, 당진 어디를 돌아보십시오. 이렇게 잘 지은 교회가 있나? 이렇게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지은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정말 잘 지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 어려움을 극복했던 교회, 극복하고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좋은 교회요, 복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건축하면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섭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건축하는 과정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몇 가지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다고 하면 어떤 권사님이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요. 꿈 가운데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면, 너는 2014년 7월 3일이나 5일 날 하나님 앞에 건축 헌금을 해라. 7월 3일이나 5일. 그 권사님이 꿈에 이랬답니다. 하나님, 제가 그때는 돈이 없고요. 그거보다 1년 후에 제가 2배로 하나님 앞에 헌금하겠습니다. 건축 헌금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꼭 그날 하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날 헌금을 했는데요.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우리 교회가 2014년인가요? 성전 건축을 위해서 옥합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7월 6일로 정했어요. 여러분, 7월 6일은 그때 꿈꿀 때는 날짜도 정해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무려 7, 8개월 전에 그 날짜를 미리 아시고 하나님께서는요, 그날을 맞춰서 하나님 앞에 헌금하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은혜고 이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가운데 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확인할 수 있었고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요. 성전 건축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완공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이거는 제가 어떤 분에게 들은 얘기예요. 우리 교회를 다니는 분이 나온 분이 아닌데 이안 아파트에 사시는 분인데 참 이 교회는 성전 건축을 재밌게 한다, 놀랍게 한다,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성전을 예배당을 지면은 이제 지하 1층, 2층, 3층, 4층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지하를 이제 다 이제 골조 작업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콘크리트를 붓습니다. 공구리 작업한다 그러죠, 공구리. 그런데 공구리를 치고 이 콘크리트를 치면 저는 그냥 햇빛이 쨍쨍 비쳐야지만이 그게 잘 마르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거기다 물을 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이게 아주 견고하게 잘 마른다고. 그런데 우리 교회는요, 지하부터 1, 2, 3층 전부 다 물을 뿌리지 않았습니다. 왜? 비가 왔습니다.
놀랍지 않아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되어진 일이다. 성전 건축을 하나님이 이곳에 짓게 하시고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다 하는 것을 제가 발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권사님은요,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다가 12가지 기적이라고 글을 썼습니다. 성전 건축을 하게 된 과정, 그 과정 가운데 12가지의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면서 글을 써서 홈페이지에다 올렸습니다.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성도들이 힘을 합해서 성전 건축을 했지요. 어려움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어려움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문제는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 할렐루야. 이겨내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요, 이겨내는 사람이 참으로 훌륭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이 예배당을 채우는 것만 남았어요. 제가 2016년도 표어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내 집을 채워라. 이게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내 집을 채우라. 이제는 이 예배당을 채우는 일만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는데 이 집을 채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제 2016년 이후에 목회 계획을 세우려고 해요. 우리 교회가 이제 여러분, 새 포도주는 새 술은 새 부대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새로운 예배당을 건축했으니까 이제 여기에 맞는 새로운 조직과 시스템을, 또 이 지역에 맞는 새로운 목회 방침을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일을 위해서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있고 이제 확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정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교회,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귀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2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2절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귀 있습니까? 귀가 있는 분 발 들어보세요. 다 귀가 있지요. 그런데 여기서 귀 있는 자는 어떤 의미냐면 들을 귀 있는 자를 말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 들을 귀 있는 자. 다 듣죠. 그런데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 분들이 다 앉아 계시지만 다 듣죠. 그러나 똑같은 말을, 제가 똑같은 말을 해도 듣는 것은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참 희한해요. 똑같은 말을 하는데 받아들이는 것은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왜냐하면 자기의 형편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특별히 무슨 말을 들어야 됩니까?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듣거든요. 그런데 세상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 거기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조선시대에 유교의 이야기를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자와 여자는 유별하고 또 부부가 서로 다르고 장유유서 이런 것들을 계속 듣다 보니까요, 거기에 완전히 그거 진리인 것처럼 살아가는 거죠. 물론 거기에 좋은 장점이 있지만, 그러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거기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세상에 빠져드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게 되는 것이고, 성령의 귀를 기울이면 성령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듣기보다는, 말하기보다는 듣는 것을 많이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사람이 하나님이 얼굴을 창조하실 때 귀는 두 개를 만드셨습니다. 입은 하나를 만들었어요. 왜 그럴까요? 탈무드는 해석하기를 듣는 것은 많이 하고 말하기는 적게 하라, 그런 의미로 그렇게 창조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야고보서 강해를 하면서 이런 것을 깨달았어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요, 어떤 말씀, 성경 말씀 보면요, 우리가 말하는 그 말이 마치 맹수의 으르렁거린 것 같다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혀를 제어해라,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제어한다는 말이 뭐냐면은요, 감옥으로 가둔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은 하나이기 때문에 듣는 것보다는 말하는 것을 적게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놀랍게도요, 그 말을 할 수 있는 혀를 가둬놨어요. 뭘로 가둬놨습니까? 이빨로 가둬놨습니다. 이로. 그렇잖아요. 잘 보세요. 이게 같이 감옥의 창살같처럼 돼 있잖아요, 이가. 그리고 더구나 또 뭘로 가둬놨죠? 입술로 가둬놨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말을 듣는 것보다 반절로 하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더 뛰어넘어서 아예 그냥 철장살로 가둬놔라, 입술로 막아놔라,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요, 항상 문제를 보면 말 때문에 문제예요. 말 때문에. 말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방하고 욕하고, 그러면은요, 여러분, 그게 오히려 자기에게 해가 됩니다. 제가 성경 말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따라합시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를 보십시오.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겠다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겠다고, 하나님의 정의라고 부르짖으면서 화를 냅니다. 성내요. 막 성질 부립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러면서. 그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한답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답니다.
거꾸로 해요. 거꾸로. 화를 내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화낸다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화를 내고 말을 잘못하면 오히려 자기의 인생을 더럽히고 삶을 파괴합니다. 성경 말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야고보서 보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분, 혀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성경 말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먼저 더럽혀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의 인생의 삶의 수레바퀴가 불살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책을 쓴 분이 있습니다. 일본의 에모토 마사루라고 하는 사람이 글을 썼습니다. 이분이 하는 말은 뭐냐면 물컵에다가 물을 담아놓고 축복의 말을 하고 칭찬의 말을 하면 물의 결정 구조가 아주 좋아진다는 거예요. 아주 예뻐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물에다가 저주의 말을 쏟아붓고 욕을 하면은요, 이 물의 구조가 완전히 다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만큼 말에는 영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 조심하라. 말을 함부로 하지 말아라. 자녀들에게 저주하지 말아라. 욕하지 말아라. 뭐 그런 얘기를 이제 쭉 쓰고 있는데요. 특별히 사람의 몸은 70%가 물이잖아요. 70%가. 그런데 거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 몸도 70%고 내가 악한 말을 하고 잘못된 말을 할 때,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도 영향을 받지만 내가 먼저 듣는다는 겁니다. 내가 먼저 듣는다. 내 마음이 먼저 상하다는 거고요. 내 인생이 먼저 망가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듣는 말을 조심하십시오. 이전에 임산부들은 듣는 말을 조심했잖아요. 왜냐하면 왜 그렇겠습니까? 듣는 말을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 좋은 말은 듣지 마십시오. 괜히 듣고 있지 마세요. 뭘 안 좋은 말을 하면은요, 야 그만해, 나 듣기 싫어, 그렇게 얘기하세요. 무방비로 듣고 있지 마십시오. 그 사람도 망하고 나도 망하는 길입니다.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만 됐다고, 그만하자고, 우리 나 그런 말 듣고 싶지 않다고. 그리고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도 부정적인 말, 악한 말, 비방하는 말, 욕하는 말, 저주하는 말, 이런 말 하지 마십시오. 성경 말씀 그대로 온몸이 더럽혀지고 삶의 수레바퀴가 불살라지는데요, 지옥불에서 난다는 거예요. 지옥불에서. 그 불이 어디서 나오느냐? 지옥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들을 귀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을 것은 듣고 안 들을 것은 듣지 마십시오. 피하십시오.
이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문을 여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우리 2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0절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을 여는 사람이, 마음 문을 여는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따라서 합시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 그러니까 말씀을 듣습니다. 지켜야 됩니다. 인내로 결실해야 되는데 그 밑바탕에 뭐가 있느냐? 착하고 좋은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마음은 돌짝밭 같고, 어떤 마음은 가시떨기밭 같고, 어떤 마음은 길가밭 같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떨어져도 떨어져도 그 말씀이 싹이 날 수가 없습니다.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30배, 100배, 60배 거룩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착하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읽을 때에 착하고 좋은 마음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좋은 마음. 어린아이들에게 심부름을 시켜요. 또 직장에서 직원에게 일을 시킵니다. 그러면은요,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다 받아들이고 잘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거절합니다. 변명합니다. 항거합니다. 항명합니다. 자기주장합니다. 그러나요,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요. 상사의 말에 순종하지요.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 내가 이런 이런 지시를 받았는데 이것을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조금 더 주인의 마음에, 상사의 마음에 들게 할 수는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얼마나 착하고 좋은 마음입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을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누가 버리겠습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최대한도로 더 좋은 걸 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그분이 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원하지 않아도 그냥 먼저 찾아가서 뭐 선물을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없겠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복은요, 자기가 받는 겁니다. 복은 자기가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오늘 성경 말씀에 따라서 복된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복받은 사람과 버림받은 사람.
여러분, 예수 믿으면 다 구원을 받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 설교집에 보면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은 1초면 된다 그랬습니다. 1초. 그분 표현 그대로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은 1초면 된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하나님 부르셔서 예수 믿는 거, 물론 그 과정이 있긴 하지만 그 순간은 1초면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으로 성숙해지고 복받는 인생이 될 때까지는 수십 년이 걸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브라함 같은 사람은요, 25년 동안 훈련을 받았습니다. 25년 동안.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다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죠. 그런데 이 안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버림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복받은 사람, 복받는 사람, 버림받는 사람. 여러분, 버림받았다고 해서 지옥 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고 버림받은 인생, 불행한 인생을 산다는 거죠. 여러분, 사울 왕과 다윗 왕이 있습니다. 둘 다 왕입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버림받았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 둘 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가룟 유다는 버림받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복받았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이제 예수 잘 믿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버림받는 인생이 아니라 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